일곱, 여덟, 둘, 둘, 셋, 둘, 셋, 넷, 다섯.
넷, 다섯.
주님이 우리의 아픈 마음을 아시네. 가까이서 우리의 아픔에 공감하시네.
시간을 계산해 보니까 이제 우리 친구들은 시작하려는 새벽반 친구들이에요. 이 인생을 함부로 쓰지 않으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내가 가장 관심을 두고 있는 부분에 유혹이 올 경우에는 사실 뿌리치기가 쉽지 않지요. 어떻게 이용해야
자, 이거 뭔가, 어, 우와, 네, 맞아요. 극한 직업입니다. 와. 좀, 좀 생각은 좋았습니다. 자유의 여신상.
큐티가 뭘까? 큐티는 매일매일 나를 창조하신, 나를 사랑하신, 나를 사랑하셔서 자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내어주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게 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 그래서 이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것 너무너무 소중한 거죠. 그래서 매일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것이고, 두 번째 큐티.
좀 잘 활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팔을 뻗어야 중심 잡혀. 네, 이렇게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칠십구 년에 벤츠가 엔진을 개발했어요. 최초로 만든 자동차의 회사에서 일하기 때문에 상당히 자부심을 느껴요, 지금. 가지고 있는 자격증인데, 이거 외에도 어, 에고지들의 큰 것도 안에 다가 한 열두 개 정도, 자동차에 관한 한 열두 개 정도 가지고 있는데, 직접 행, 행동 의지로 그것을 이루어 나가지만 현실이 되는 거거든요. 행동으로 뭐 좋은 생각도 이렇게 할 수 있지만 그것을 직접 그걸 생각하고 거기에 나가가지고 행동을 할 때 그게 그대로 나타나지는 거거든요.
예수님이 누군지 하나님을 누군지도 모르고 갔었는데요. 이것이 하나님이 저를 택하여서 오늘의 장로가 되고 창신고의 교사가 되고 어린이 전도협회 이사가 되고 또 그 많은 간증을 하러 다닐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주셨어요. 김구 선생님과 어? 그 유명한 손양원 목사님 같은 분이 안 나오겠습니까, 여기서? 할렐루야!
많은 사람들이 알게 된 거. 특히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은 더 이런 것에 대해서 무지했던 것 같아요. 저항할 수 있는 지어야 돼요. 다니엘처럼. 다니엘은 뜻을 정하고 아닌 것은 아니다 해야 된다는 것을 알았어요. 자.
승마! 네, 축구! 아, 네, 보드 아니에요. 보드 전체샷을 보여달라고 하시네. 좀비 아니에요. <laughs>
괴물.
괴물. 아, 아니에요. 어, 호랑이!
올림픽?
아닙니다. 자, 이빛나 학생. 수상발. 아쉬워.
이 등 해달라고 기도했는데.
일 등 해달라고 했더니 삼 등이네.
아!
삼 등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 친구들이 아침 일찍 일어나줘서 그게 제일 컸던 것 같아요.
자, 제가 대신 받을게요. 이구조 상.
오선재 손 들어봐. 오선재 Junior Youth Challenge 캠프 엠브이피 온라인 캠프에서 성실하게 모든 프로그램에 임하고 수여합니다.
와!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사일 한국어린이전도협회 대표 김영식 축하해요.
자, 우리 선수가요. 네.